케이비에스 인기 프로그램 편스토랑에서 이찬원이 선보인 감동적인 요리 여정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다. 이찬원이 오랜만에 도전한 요리는 단순한 음식 그 이상이었다. 고향 울산의 특산물을 활용한 요리 과정은 그가 가족, 고향, 그리고 인생에 대한 감정을 진심으로 담아낸 시간이 되었다. 방송이 시작되자 이찬원은 고향 울산의 명물 음식을 직접 만들기 위해 정성껏 준비에 나섰다. 그는 한우 생고기, 고소한 바다 내염이 담긴 굴, 그리고 울산에서 자주 쓰이는 특산 조미료를 사용해 여러 가지 요리를 선보였다. 울산 음식을 제대로 맛본 적이 없었다는 그의 고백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림과 동시에 그의 요리가 그저 음식이 아닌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암시했다. 이찬원은 차분하면서도 꼼꼼하게 요리의 과정을 진행했다. 육수의 온도 하나하나를 신경 쓰고 고기의 두께를 세심하게 맞추며 요리하는 그의 모습은 단순한 도전이 아닌 정성 어린 예술 작품을 만들어가는 과정과도 같았다. 그는 금식은 제게 가족과의 추억을 떠올리게 해주고 새로운 시작에 힘을 줍니다 라고 말하며 요리를 통해 인생의 한 페이지를 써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드디어 이찬원이 정성껏 만든 요리들이 완성되자 출연진들은 기대에 찬 눈빛으로 시식에 나섰다. 이유리는 한우 생고기 요리를 맛본 후 이 정도면 식당을 차려도 손색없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고 다른 출연자들 또한 그의 요리에 감탄을 연발하며 이찬원이 요리도 이렇게 잘할 줄은 몰랐다고 입을 모았다. 하지만 그 누구보다도 감동한 사람은 바로 이찬원 자신이었다. 오랜 시간 음악과 바쁜 일정 속에서 잊고 있던 고향의 맛을 직접 재현한 그 순간, 그는 결국 눈물을 참지 못하고 흐느꼈다. 이 맛을 이제서야 느끼다니 정말 감동적이에요 라고 말하며 눈물을 닦아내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다. 이찬원의 눈물은 단순한 음식의 맛에 대한 반응이 아니라 고향에 대한 그리움과 인생의 힘든 순간을 견뎌낸 자신에 대한 위로였다. 이찬원은 요리 과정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냈다. 그는 어려운 시기를 겪으면서도 요리를 통해 위로를 받았고 팬들과 가족의 응원이 저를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해줬다고 고백했다. 그의 이야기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음식이 단순한 배를 채우는 수단이 아니라 마음을 치유하는 도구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방송이 끝난 후 시청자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찬원의 요리에 대한 반응을 쏟아냈다. 한 시청자는 이찬원의 요리는 단순한 음식이 아닌 그의 인생 이야기와 같았다며 그의 진심에 감동을 표했다. 또 다른 시청자는 이찬원의 따뜻한 마음이 요리에도 담겨 있어 보는 내내 울컥했다며 그의 다재다능함을 칭찬했다.
이번 별표 편스토랑 별표 에피소드는 단순한 요리 대결을 넘어 이찬원의 따뜻한 마음과 성장의 이야기를 담아낸 감동적인 회차로 기억되었다. 이찬원은 요리를 통해 자신을 다시금 돌아보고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며 새로운 도전을 다짐했다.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더 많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라는 그의 말은 팬들에게 깊은 기대감을 안겨주었다. 이찬원의 요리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고 그가 담아낸 진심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리기에 충분했다. 이번 방송을 계기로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사람들과의 교감과 감정을 소중히 여기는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확고히 했다. 시청자들은 그가 앞으로 펼쳐갈 다양한 도전과 새로운 활동에 대한 기대를 품으며 그의 여정을 응원했다. 별표 편스토랑 별표에서 보여준 이찬원의 따뜻한 요리는 그의 인생과 다름없었다. 정성 어린 손길과 진심 어린 마음으로 준비한 요리가 많은 이들의 마음에 깊은 여운을 남기며 앞으로도 이찬원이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에 대한 기대를 더욱 높여주었다.